까보겠습니다.
사실 조명 하나만 딱 포인트로 바꿔도 집 분위기가 완전 다르니까.
아, 완전 분위기 완전 달라지지.
아, 이거 어려운데.
쟤는 세 개.
여기 세 개.
쟤는 세 개야, 선이. 선이 두 개.
어떡하지?
아, 그럼 골치 아프지.
아, 얘한테 물어볼까?
아, 너 친구? 말 많은 너 친구?
아, 얘 근데 요새 안 몰라. 친구야.
안녕 각장 잘 지내?
어머!
아, 저 친구.
챗지피티?
안녕 각장 잘 지내? 오늘은 어떤 재미있는 일이 있었어?
아,
혹시 내가 도와줄 일 있으면 편하게 말해줘.
있어. 있는데 지금 내가 조명 등을 셀프로 갈아보려고 해. 내가 산 조명은 끄트머리에 선이
아, 조명을 직접 교체하려고 하는구나. 근데 그 선이 조금 달라 보이나 봐.
오, 맞아.
혹시 어떻게 연결해야 할지 헷갈리면 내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아.
아, 파란색, 빨간색이야.
지금 연결 상태나 선 모양을 조금만 더 설명해 줄 수 있어?
내가 가지고 있는 선은. 내 말 듣고 있어?
말이 많다.
아, 얘 말 안 끊어, 얘. 아.
안 끊어? 안 끊어. 얘 말 진짜 많아요.
말을 안 끊어요.
내 선은 파란색과 빨간색이야. 근데 천장에 달린 건 초록, 노랑, 흰색이야.
흰색.
어떤 색이랑 어떤 색이랑 연결해야 되는지 좀 알려줘.
도망갔어.
생각하고 있어? 친구야, 어디 갔었어?
아, 내가 잠깐 생각을 정리하고 있었어. <laughs>
어머,
어머, 어머, 어머.
근데 혹시라도 잘 모르겠으면 안전을 위해서 전원을 끄고 전문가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을 것 같아.
어머머.
저게 뭐야? 진짜 무책임하다.
그런 얘기 누구나 하겠다, 야.
무책임해.
그러면 애초에 그 얘기를 하지, 이 사람아.